안녕하세요. 플랜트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어, 분양하는 영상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거를 어, 오늘 실제 이렇게 제가 심으면서 보여드리려고요. 어, 물론 이제 뭐 나는 그건 잘 알아. 이거는 저거는 궁금해. 이런 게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기본으로 된 것 같아서 어떤 거는 기본인데 이걸 또, 또 얘기해 줘야 되나 막 이런 게 있는데, 또 그러다 보면 또 이게 초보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몇 번이고 했던 걸 올릴 때가 많아요. <laughs> 예, 그래서 오늘은 음, 좀 더 어, 스카프에 대해서 예, 제가 키우면서 어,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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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보고 많이 삽목하고 많이 해봤는, 해봐니까요. 이제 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성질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처음에 제가 이 어린 싹을 옮겨 심는 거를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보세요. 삽목을 한 거요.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바글바글. 엄청 많이 나왔죠. 이게, 이게, 이거는 수태삽목인데 요즘은 수태삽목도 제가 귀찮아서 안 해요. 막 흙삽목을 해버려요. <laughs> 그건 이제 나, 나중에 얘기해드리고, 이거 보세요. 엄청 많이 나왔죠. 근데 이제 요거를 떼는 거를 저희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떼면은 어 이제 어떻게 떼냐면 요렇게 잎을, 그 본잎을 누르고 이렇게 보면요, 그 밑이 보여요. 이렇게 지금 보이실는지 어쩔는지 모르는데 이렇게 집게로 제가 그것만 이렇게 찝어서, 예, 요렇게 이렇게 찝어서, 네. 근데 요거 찝어서 요거를 어, 캐내고요. 캐내고 이거를 어, 모체를, 이 모체를 뽑지 않아요. 저는 그냥 놔둬요. 그리고 물을 좀 더 주고 여기다가 이제 또 저 여차하면은 음, 여기다 거름, 이제 비료 거름을 어, 조금 어, 더 넣어서 놔주면은 또 얘네들이 더 이렇게 잘 자라, 또, 또, 또 다시 또 자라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음, 하는데, 자, 그러면 우선 이제 이렇게 지금 아, 뽑았잖아요. 이거를. 야, 그러면 이제 요렇게, 예, 지금도 엄청 많아요, 이게. 근데 요렇게, 요렇게 된 거를 옮겨 심을 적이에요. 저는 흙도 그냥, 그냥 일반 흙, 그냥 상토만 심어요. 뭐 여기에 뭐 펄라이트 더 넣고 뭐 질석 넣고 안 넣고 그냥 해봤는데도 보세요. 이렇게. 이거 엔젤 키스인데 잎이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다 또 거름 넣고 뭐 넣고 뭐 넣고 안 하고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넣고, 사실 이렇게 한번 꾹 누르고 싹 대패 깎듯이 깎아요. 깎아주고, 어 이제 제가 항상 늘 하는 거, 네, 아시죠? 살균이요. 살균을 꼭 이렇게 해줘요.
살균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심으면 흙이 좀 말랐기 때문에 음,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요 위에다가 네, 물을 이렇게 뿌려주고요. 네, 이렇게. 그러면 심기가 아주 편해요. 흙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심을 때요, 요렇게 한 촉씩만 심지 마세요. 이렇게 요렇게 한 촉씩 심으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요, 보세요. 꽃이 이렇게 홀로 이렇게 요렇게 처량하게 나오잖아요. 너무 꽃이 이렇게 두 개 요것만 나오, 요게 나오니까 어, 이렇게 심지 마시고요. 저는 이거를 지금 여기 네 촉이 나와 있어요. 네 촉이 요렇게 네 촉이 나와 있는 거를 저는 다섯 촉 이렇게 해서 많이 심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네, 여기다가 네, 심고 네, 이렇게요. 이렇게 심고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심고 꼭 물을 뿌려야 하는 거 아시죠? 요 밑에 흙이 어, 다 이렇게 채워지지 않아서 공간이 생기면 공기가 생겨요. 그래서 저는 요걸로 해서 다 채워줘요. 이렇게 다 채워주고, 네, 그래서 이렇게 네 촉 다섯 촉을 심으면 얘네들이 풍성하게 나와요. 풍성하게 나오면서 이제 보세요. 여기 이것도 포세이돈이에요. 포세이돈. 포세이돈. 이렇게 풍성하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언제 거냐면요, 작년 팔월 달 거예요. 이게 지금 일 년이 다 돼갔는데도 꽃이 계속 이렇게 많이 피죠. 이유가 뭔지 아세요? 예, 이게 여러 촉으로 나온, 여러 촉을 심은 거예요. 여러 촉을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풍성하게 계속 이쪽 촉에서 나오고 저쪽 촉에서 나오고 나오거든요. 이렇게. 예, 그래서 어, 한 촉을 요렇게 달랑 요렇게 요런 한 촉을 심으시지 마시고 이제 세 촉, 네 촉을 심어야 아, 꽃, 이 꽃이 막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물론 포세이돈은 큰 꽃이기 때문에 막 다발성 이렇게 안 나오는데요. 이제 캐치 시리즈라든가 어, 뭐 파종이라든가 와우 같은 거, 특히 와우 같은 건요, 엄청 펴요. 꽃이 한, 한 번에 그래서 쫙 올라오면 이삼십 개 올라와서 펴요. 완전 불이 나요. 불이 나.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심으실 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나 두 촉씩 심으시 마시고 여러 촉을 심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꽃이 다 피었잖아요. 이게 작년 가을에 심었, 음, 가을에 꽃이 확 한 발에서 왔던 거를 제가 이렇게 보면은요, 이, 이렇게 잘라서 삽목하고 난 자리에 꽃대가 안 올라오는 꽃, 이 이파리가 있어요. 요 끝을 잎이 이제 다 안 올라와서 안 올라오게 되면 잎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거를 제거해주면, 음, 예. 이렇게 요 밑에까지 제거를 해주셔, 해줘야 돼요. 밑에까지. 밑에까지. 그래서 그걸 딱 째내주면 이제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은 요 작은 잎들이, 요 작은 잎들이 그 이 앞에서 계속 안에서 계속 나오면서 꽃을 피기 때문에 그래서 오래도록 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꽃도, 이 꽃대 자르는 것도 이 밑에까지 바싹 잘라줘요. 이거. 예, 그 이렇게 되면 꽃대 나오는데 또 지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밑을 바짝 잘라주시고, 그리고 꽃이 다 피고 진 것도 네, 이렇게 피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렇게, 이렇게 지근한 것도 이런 것도 다 잘라주시고, 네. 그렇게 하면요, 이게 밑에서 또 싹이 개, 안에서 싹이 나오고 싹이 나오고 싹이 나오면서 계속 이렇게 꽃이 피는 거예요. 이게 작년 가을에 이게 일 년이 지금 며칠 있으면 일 년이 돼가요. 그런데도 꽃이 피는 이유가 그거예요. 여러분들은 꽃을 다 지고 있는데 꽃 안 핀다고 그냥 기다리면요, 이 안에서 나오는 꽃, 이 안 싹들이 자라질 못하기 때문에 꽃을 못 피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꼭 이게 꽃대가 아, 다 피고 난 이런, 이런 잎들은 제거해주면, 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제가 이것도, 예, 엔젤 키스예요. 보세요. 이게 아, 얼마나 긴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이게요. 엄청 커요. 이렇게 잘 자라요. 이거, 아, 그리고 참 아까 이거 심은 거요. 이거 이거 심은 거 여러 쪽 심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어 그냥 바깥에 놔둬도 되는데 어떤 분들은 잘 이렇게 밖에 놔둬가 많이 이게 타서 죽는 게 있어요. 그럴 때는 투명 리빙 박스에다가 넣고 뚜껑 딱 닫아놔서 한 이십 일 정도까지 하면 얘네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거든요. 뿌리가, 뿌리가 어느 정도 잡았을 때, 어, 이렇게 저는 굼벵이를 줘요. 굼벵이 분변토. 이거를 주시면요, 진짜 무식하게 자라요. 이렇게 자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라요. 너무 잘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 안 줘요. 저 이거 하나만 줘요. 뭐 무슨 여러 가지 뭐, 어, 액체 비료도 주고 그러는데 저는 진짜 이거 하나만 주는데도 이렇게, 이렇게 잘 자라고요. 꽃대도 잘 올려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요. 굼벵이 분변을 주는데 굼벵이 분변토도 예, 이걸 어떻게 주시냐면은요. 이거를 주실 때요. 아, 그리고 화분은 구 센티미터 화분에 심는 게 좋아요. 구 센티미터 화분. 이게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는 좀 작더라고요. 구 센티미터 화분은 좀 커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많이 자랐을 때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겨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게, 요렇게 비료를 주, 제가 거름을 줄 때 이게 차, 이, 이 숟갈로 이렇게 고봉으로 떠요. 고봉으로 굼벵이를 떠서 요쪽에 반, 요쪽에 반, 요렇게 그러면 이제 요렇게 넣어지거든요. 근데 여기에다 물을 주면요, 이게 쫙 깔아져요. 이게 다. 그리고 굼벵이 분비는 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웬만한 거름은 이 정도 주면요, 뿌리가 썩거나 죽어요. 근데 굼벵이는 안 그래요. 진짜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굼벵이 적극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이 잎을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얘는 그래도 참 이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놔줘도 이쁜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축 처진 이 잎이요. 이런 잎. 이렇게 축 처진 잎은 잘라주세요. 그러면 또 자라나와요. 얘네가. 잘라나오는데 어디까지 잘라놔야 지장이 없느냐 하면요, 꽃대 나오는 거는요, 꽃대 나오는 거는 요렇게 이만큼 여기서 한 몇 센치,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이 잎을 이렇게 잘라줘도 돼요. 이게 봐, 치렁치렁하니 배기 싫어요, 이게. 그러면 어, 이 치렁치렁한 거보다 꽃이 잘라져서 산뜻하게 이렇게 나오는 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잎을 저는 잘라서 키워줘요. 근데 지금 요거는 조금 더 키워서 삽목을 하려고 지금, 어, 안 자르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벌써 잘랐어요. 지금 다 잘랐어요. 예, 잘라서 이렇게 키워도 꽃, 꽃 피는 데 지장이 없으니까요. 예. 꽃, 꽃대 보세요. 엔젤키스. 엄청 나오고 있죠. 엄청 나와요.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이렇게 키우는 거를 꼭 얘기를 해줘야겠다. 우리, 어, 구독자분들이 잘 키워야 또 꽃 피는 그 맛을, 즐거움을 같이 나눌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요. 어, 저는 그 초보분들이시라면 꼭 전화를 주세요. 제가, 어, 바, 물론 바쁘지만은 그래서 초보분들한테는 꼭 가르쳐주고 싶어요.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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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라고. 그래서 시간을 바쁠 때는 제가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 해서라도 전화를 꼭 해서 알려주고 싶어요, 저는. 그러니까, 어, 전화 거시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시고 굉장히 이거를 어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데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하세요. 괜찮아요. <laughs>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가르쳐주는 즐거움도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요, 저는. 그러다 보니까 이 꽃들을 정말 이게, 이게 진짜 그냥 지금은 어마어마해서 물 주는 것도 힘들고 막 삽목하는 것도 힘들고 여러 가지 힘들어도요. 그래도 꽃만 보면요 너무 즐겁고요. 꽃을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면은요 진짜 시간이 가는 줄 <laughs> 모르고 얘기를 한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가르쳐 드리고요. 예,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문자 주시고, 문자가 힘드신 분들은 그냥 전화 대빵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 아이고.